이해 쏙쏙 해부학. 팔을 당기면 어깨 앞으로 쑥, 팔을 당기면 어깨 앞으로 쑥. 상완골 전방 활주 증후군.
이해 쏙쏙 해부학 수업의 조이사입니다. 오늘의 주제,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강의 PPT 자료는 저의 인스타 공지 채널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주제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이름부터 살펴볼 텐데요. 이름이 길어요. 그렇지만 전혀 어렵지 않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상완골이 뭡니까? 상완골은 요거죠. 이 뼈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방, 다들 아시죠? 앞으로. 그 다음에 활주, 쫙 미끄러지는 그런 움직임, 그걸 이제 활주라고 합니다. 그다음 증후군, 문제. 그래서 이 팔뼈가 앞으로 미끄러지는 이제 움직임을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Anterior Humeral Glide Syndrome. 그래서 영어의 앞글자만 따면 A, H, G, S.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AHGS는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이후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름에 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구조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건 관절와 상완 관절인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요거는 어깨 관절이다. 어깨 관절을 관절와 상완 관절이라고 말하고, 영어로는 glenohumeral joint, 길잖아요. 줄여서 GH joint라고 합니다. GH joint는 바로 어깨 관절이다. 자, 하나씩 보면은 여기 있죠. 우선 이 그림 상상되세요? 원래 팔이 붙어 있잖아요. 팔을 이런 식으로 열어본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상완골이죠. 상완골이고, 상완골 제일 위에 그 골프공 같은 이 동그라미, 이게 이제 골두입니다. 골두가 원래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죠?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걸 이제 열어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가 관절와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상완은 이거 팔이죠. 그래서 이 뼈와 이 뼈 만나는 부위를 이제 저희가 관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관절을 어깨 관절, GH 조인트라고 말합니다. 자, 우선 생김새를 보면은 이 골프공이 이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위에는 아크로미온 견봉이라는 게 있습니다. 견봉 뼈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는 좀 막혀 있습니다, 지붕이. 근데 앞에는 뻥 뚫려 있고 뒤에도 뻥 뚫려 있고 뭐 아래쪽에도 이 골프공이 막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GH 조인트 어깨 관절은 가동성이 좋다. GH 조인트의 특징은 막혀 있지가 않으니까 아주 가동성이 상당히 좋은 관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데 뭐든지 장단점은 있습니다. 이게 막혀 있지 않으니까 이 골프공이 이 안에서 떼구르르 떼구르르 구르면 되는데 요게 중심에서 이탈되기도 합니다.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단점은 안정성이 좀 떨어져 있는 불안정성이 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실제 이 GH 조인트의 움직이는 이 모습을 한번 봐볼까요? 보면은 이 상완골의 골두가 여기에 탁 붙어가지고 떼굴떼굴 떼굴떼굴 잘 굴러가잖아요. 이게 정상적인 GH 조인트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주제 문제는 바로 요겁니다. 보시면 잘 보이십니까? 그래서 이제 견갑골 안쪽과 상완골의 골두가 만나는 여기가 GH 조인트잖아요. GH 조인트. 지금은 정렬, 정상 위치에 골두가 잘 들어가 있는 상태죠. 근데 오늘의 주제, 바로 이 전방활주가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앞으로 밀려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떼굴떼굴 굴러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좀 이탈된 모습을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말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요 차이. 자, 그 다음. 이제 그래서 이걸 이제 평가할 때는 주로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바로 첫 번째는 이 정적인 평가입니다. 그래서 차렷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어깨가 앞으로 많이 밀려 나왔나 아닌가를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자, 우선 한 손은 지금 뭘 잡고 있는 거냐면요, 아까 그 위에는 뼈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뼈는 견봉입니다. 그래서 한 손은 지금 견봉을 잡고 있는 거고요. 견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오른손은 뭘 잡고 있는 거냐면요, 요거는 아까 그 골프공 있죠? 상완골의 골두입니다.
그래서 정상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앞으로 좀 나와 있는 모습인데, 이 전방활주가 있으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정상에 비해서 좀 많이 앞으로 좀 나와 있죠? 좀 차이가 좀 크잖아요, 여기에 비해서. 그래서 이걸 전방활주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과연 이제 몇 센치 앞으로 나와야지 전방활주고, 그렇지 않으면 정상인가, 이걸 구분하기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은 사람마다 뼈의 생김새와 크기와 뭐 체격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지 몇 센치로 몇 센치 이상은 전방활주, 그 이하는 정상, 그 이상은 뭐 좋지 않은 상태라고 판단하기에는 좀 정확하지 않다. 그래서 이런 정적인 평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정적인 평가는 좌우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도 한번 비교해보고 왼쪽도 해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양쪽 다 있기보다는 한쪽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비교했을 때 이쪽이 좀 더 많이 앞으로 나와 있는데 그러면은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인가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좀 더 정확한 평가 방법은 정적인 평가보다 바로 동적 평가입니다. 동적 평가도 한번 배워볼까요? 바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사진은 멈춘 모습이지만은 어떤 움직임이냐면요, 이런 식으로 잡아 당기고 있는 로우 움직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꿈치를 뒤로 이렇게 보냈을 때 바로 골두가 앞으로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을 때보다 움직임을 했을 때, 특히 어떤 움직임? 숄더 익스텐션, 신전 움직임을 했을 때 골두가 과하게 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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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하신 분들은 GH 상태가 어떤 상태다? 불안정하다. 불안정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분도 보면은 역시 뒤로 보냈을 때 골두가 앞으로 밀리면서 여기가 움푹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앞으로 밀리다 보니까 여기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원래 이 공간을 채우면서 골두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전혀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은 모습이죠. 자, 여기 적혀 있는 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팔을 움직일 때 상완골의 골두가 관절와 중심에서 이탈하면 어깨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자, 이 문장에서 상완골두가 중심에서 이탈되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바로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심에서 이탈되면 안 돼요. 중심에서 회전이 떼굴떼굴 굴러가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되신 분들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탈이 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되느냐? 바로 이런 어깨 부위의 불편감이 나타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상완골의 전방활주 증후군이 나타났다. 그러면 어깨 충돌이 발생됩니다. 당연히 이제 부딪힘이 발생될 수밖에 없잖아요. 자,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외회전을 해가지고 마치 공을 던지는 모습. 그럴 때 골두가 앞으로 밀리면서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전하방 쪽으로. 그래서 전하방 구조의 손상이 발생되는 거를 이 방카르트라고 합니다. 아시죠? 아래쪽의 손상은 방카르트. 그 다음에 이제 이 골두가 위로 올라가면서 위쪽에 있는 구조물의 손상을 입히는 거를 SLAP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위의 손상은 SLAP, 아래쪽은 이 방카르트다. 중심에서 이탈되니까 위든 아래든 계속적으로 부딪히죠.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된 거냐? 바로 어깨 관절은 원래 좀 많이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꾸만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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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어깨 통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제 꼭 기억을 해야 될 부분은 SLAP이든 아니면 방카르트든 이런 뭐 어깨 통증이든 이런 거는 뭐다? 뭐 상완골 전방활주까지 이런 건 뭐다? 바로 결과다. 결과. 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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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 그래서 결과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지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원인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상완골두가 관절와 중심에서 이탈되는 거다. 그래서 원인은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요거. 요게 원인이다. 그래서 이제 골두가 중심화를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제 운동을 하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또 기억을 해야 될 점은 상완골의 전방활주 증후군, 너무 여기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 상완골의 전방활주 증후군을 알게 된 거는 왜 알게 된 걸까요? 일반 회원 같은 경우에 거울 보다가 뭐야, 골두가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지? 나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인가? 그런 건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지? 이렇진 않잖아요. 대부분은 이걸 알게 된 거는 바로 어깨 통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팔을 벌릴 때 아니면 올릴 때 뭔가 불편합니다. 언제? 운동할 때 아니면은 일상생활에서 이게 왜 나는 불편하고 자꾸 찝히고 왜 그래? 이쪽이랑 느낌이 너무 다른데? 찾아보고 찾아보다가 아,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 야, 이런 게 있었어? 야, 난 여기에 속하는 것 같아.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부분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너무 이게 아니라 바로 이제 어깨 통증을 해결하면 됩니다. 결국은 운동할 때 일상에서 어깨가 찝히지 않고 아프지 않고 그 움직임이 잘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바로 근본적인 원인인 이 골두, 어깨, GH 조인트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이 안정성이라는 것은 근육을 푸는 걸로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공으로 막 여기를 문지르고 폼 롤러로 문질문질하고 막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방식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일시적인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은 안정성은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또다시 불편감, 또다시 뭔가 이 덜컹거리는 느낌, 이런 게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GH 조인트의 불안정성을, 안정성 높이는 운동을 해야 한다. 그럼 이 어깨의 안정성을 잡아준 애들이 누구냐? 그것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빨간색 근육들입니다. 자, 이 근육 뭔지 아십니까? 저희가 예전에 배웠었죠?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바로 이해 쏙쏙 회전근개 수업에서 다뤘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근육들은 바로 회전근개예요. 자, 옆에서 본 모습이고요. 자, 한번 복습 겸 하나씩 해볼까요? 여기 있는 근육은 뭘까요? 극상근. 여기 이제 신용어가 나와 있네요. 가시위근이나 극상근이나 같은 겁니다. Supraspinatus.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어떤 근육? 자, 보지 마시고. 아, 그쵸. 극하근. 그 다음에 여기 소원근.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견갑하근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딱 놓고 보잖아요. 중심을 갈라서 놓고 보면은 뒤쪽에는 근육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앞쪽에는 어떻게 보면 견갑하근만이 위치해 있죠. 그래서 여기 이 골두가, 골프공 같은 상완골의 골두가 뒤쪽으로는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좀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골두가 빠지더라도 앞쪽으로 좀 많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상완골, 후방활주 증후군, 이런 건 많이 들어보지 못했잖아요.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 앞쪽으로 많이 빠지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거는 이런 회전근개들이 앞이든 뒤든 골두를 잡아줍니다. 잡아줘서 이 관절 중심화를 만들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회전근개의 역할은 관절 중심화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다. 특히 회전근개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견갑하근입니다. 골두가 앞으로 나오지 않게 너 나오지 마 딱 잡아주는 게 견갑하근입니다. 그래서 견갑하근이 중요하구나. 그 다음에 대부분은 근육은 존재하지만은 그 근육들이 제대로 일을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큰 근육이 좀 과도하게 긴장되고 뭐 그렇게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과도하게 긴장되면 대흉근, 광배근을 푸는 거는 또다시 긴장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일을 계속 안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후면에 있는 회전근개도 어떻게 보면 운동을 시켜줘야 하는데, 이 뒷부분은 대부분 기능이 떨어져 있고 좀 뻣뻣해져 있습니다. 뻣뻣해져 있기 때문에 이 골두가 뒤로 잘 못 가요. 그래서 앞으로 좀 잘 밀리기도 하고, 애는 좀 약화가 되어 있고 좀 뻣뻣해진 상태. 그래서 앞뒤 운동이 좀 다 필요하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근데 여기 뒤쪽은 좀 뻣뻣해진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뻣뻣한 쪽을 이런 식으로 좀 풀 수도 있죠. 풀 수도 있지만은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이 그냥 바로 운동 들어가면은 알아서 근육이 활성되고 골두가 제 위치로 자연스럽게 찾아 들어갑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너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복잡하게 개별 근육으로 접근하지 않는다. 그래서 움직임으로 이러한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움직임을 하게 되면은 근육의 불균형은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에 통증 또한 떨어지고 틀어진 체형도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죠. 가시죠.
이해 쏙쏙 해부학. 팔을 당기면 어깨 앞으로 쑥, 팔을 당기면 어깨 앞으로 쑥, 상완골 전방 활주 증후군.
자, 저는 준비를 마쳐놓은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은 뒤에 reformer 박스가 있고 제 엉덩이에는 바로 짐 볼이 있습니다. 자, 지금 할 거는 바로 후면에 있는 회전근개를 활성시키고 상완골의 골두를 좀 이제 후방으로 좀 밀어넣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골두를 제 위치를 시키면서 동시에 뻣뻣해진 후면의 회전근개를 좀 이완시키면서 활성시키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자, 엉덩이 위치에 짐 볼이 잘 있어야 합니다. 자, 양손은 손가락을 펴서 매트 위에 올려놓고 그냥 천천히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면서 짐 볼을 눌러줍니다.
자, 그래서 골반은 뒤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제가 공을 밀어볼게요. 뒤로 영차, 영차, 영차 후, 내쉬면서 밀고. 자, 이때 바로 이 후면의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밀게 되면은 전거근, 그 다음에 견갑골의 살짝의 상방회전이 이루어지면서 단순히 회전근개뿐만이 아니라 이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다 협응을 이루게 됩니다. 견갑골과 상완골의 협응까지 좋아지게 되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손가락을 넓게 펴서 손목의 부담을 좀 줄여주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자, 내쉬면서 손으로는 바닥으로, 그 다음에 골반은 짐볼로 최대한 밀어내고 밀어내고 밀어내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버티기 5, 4, 3, 2, 1 돌아오고. 밀어내면 밀어낼수록 견갑대부터 코어까지 힘이 들어가는 동작이 됩니다. 잘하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띄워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코어 능력이 좀 좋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무릎을 들게 되면 무릎에 좀 부담도 좀 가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켜봤을 때 회원분이 가능하다면 해볼 수 있지만은 무릎도 안 좋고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내려놓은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뭐 기구 위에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지만은 그냥 뭐 벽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ladder barrel, 그러니까 바닥에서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근무하는 환경에 맞게끔 잘 적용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번엔 이어서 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의 활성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두가 앞으로 나올 때 이걸 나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근육이 바로 앞쪽에 붙어있는 회전근개죠. 이 친구가 위로 올라가지 못하게, 앞으로 나오지 못하게 이렇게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견갑하근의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견갑하근 운동하면은 이 내회전을 해요. 뭐 수평으로 세팅해 놓은 상태에서 밴드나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내회전을 하는 동작들을 하는데, 물론 그러한 동작은 견갑하근의 근육의 활성을 높일 수는 있지만은 제 기준에서는 현실과 좀 동떨어진 운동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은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게끔 진행하는 게 무엇보다 좋습니다. 대부분의 회원분들은 아기를 들 때, 그 다음에 뭐 일을 할 때, 뭐 가방을 들 때 이렇게 좀 들어 올리잖아요. 이때 골두가 같이 앞으로 이렇게 밀리면서 활주 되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 골두가 앞으로 밀리지 않게 잡아주는 훈련을 근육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게끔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내회전보다는 일상에 밀접한 움직임은 바로 상지에서는 이 밀고 당기기입니다. 그래서 밀고 당기기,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바로 어깨 안정성, 회전근개 활성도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좀 더 기능적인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제가 한번 이번에 누워서 해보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당깁니다. 자, 첫 번째는 늑골이 들리지 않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는 잡아당깁니다. 저는 그냥 한 손만 할게요. 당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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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그 움직임 정적 평가에서 팔을 뒤로 당길 때 골두가 앞으로 이렇게 많이 빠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당길 때 이 일정 구간 넘어가게 되면 골두가 이렇게 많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당기는 운동할 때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등 뒤로 빠지면 안 됩니다. 이러면은 오히려 어깨에 많은 스트레스를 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기는 운동의 가동 범위는 팔꿈치가 몸통까지만 오도록 여기까지 당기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누워 있잖아요. 누워있는 상태에 당기면은 팔꿈치를 등 뒤로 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매트가 막혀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누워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당기게 되면 골두가 앞으로 나가려고 하죠. 튀어나온다, 튀어나온다. 그때 회전근개가 활성되면서 골두를 막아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훈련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당기면서 나오지 않게 회전근개 활성도가 올라가게 되고, 이러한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은 이제는 당기더라도 골두가 중심에서 회전이 잘 이루어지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동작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쪽만 잡고 해볼게요. 먼저 코어 잡고 내쉬면서 당기기. 그렇죠. 예, 겨드랑이 조이면서 당겨주면 돼요. 다시 천천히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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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끌어내리면서 당기기. 그렇죠. 이 골두가 앞으로 나오려고 해요. 이때 이제 내 의지와 상관없이 회전근개, 잠자고 있는 회전근개가 활성되면서 어깨 안정성을 잡아줍니다. 다시 천천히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자, 이젠 좀 더 코어를 활성시키기 위해서 다리 하나 듭니다. 들고 당기기.
그렇죠? 잘하신 분들은 double leg tabletop 당기기. 여기에서 heel tap 하나, 둘, 셋, 다시 올리고 한 번 더 내쉬면서. 그렇죠. 겨드랑이 조이고 이때 수많은 어깨 안정화 근육들이 작동하게 됩니다. 다시 올리고. 동작 자체는 간단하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동작의 장점은 어깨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는 단순히 근육만 봐서는 안 됩니다. 회전근개 운동해야지, 견갑하근 운동해야지. 그래서 그러한 운동, 움직임 자체가 어깨 부담을 오히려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방식은 일상생활 움직임에도 도움이 되고 어깨 관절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우리가 원하는 어깨의 안정화 근육들이 활성되면서 이 불안정한 어깨의 안정성을 좋아지게 만들게 됩니다. 여기에서 베리에이션으로 하지의 움직임을 통해 이 코어와 그 다음에 하체 운동까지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아이디어를 부분을 좀 참고해 가지고 현장에 다양하게 적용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해쏙쏙 해부학 수업의 조이사였습니다.